아유, 시작을 해볼까? 메가 프론티어 투. 음, 새 시즌 시작. 하, 자, 보자. 아유, 하시바님 어서오시고요. 빅토리아 진영 맞죠? 음. 중국으로 해주고요. 자, 보자 보자. 개척을 해볼까? 음, 명예상점 뭐 있고. 아, 일단은 설류아님하고 하시, 하시바님 어서 오시고요. 다들 선손패 그대로 써야겠죠? 음. 아, 일단 검장마부터. 검장마. 자, 이렇게 쓰고 <clears throat> 평균 레벨업 일단 해주고, 야만인 초소 파괴, 자동징병? 빠른 배치? 이건 뭐야? 자동징병 처음 보는데? 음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, 이거 브금을 좀 킬까? 심심하네. 활성화시키고. 아, 중국 브금은 좀 그렇긴 하네. 음. 농지건설. 어, 이것도 바뀌었네요. 어, 아름답구만. 이건 좀 마음에 든다. 자, 삼 레벨 초소 파괴. 되나 이거? 뭐 일단 가봅시다. 음. <clears throat> 잠시만. 일단 받고요. 로그인 보너스도 받고. 음... <clears throat> 아, 이것도 보상 해제해야겠네. 할 게 많습니다. 음. 일단은 삼 레벨. 음. 삼 레벨 타일 점령. 일단은 이거 어, 해주는 게 나을 것 같다. 미리 꺼내놔서 선손패. 어라라, 선덕이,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선덕, 손무, 페리클레스까지. 선손패 낍시다. 음. 그리고 기술도 해주고요. 그리고 음, 일단 못 해준 거를 차근차근, 차근차근 좀 합시다. 일단 이거를 이쪽에 띄우고 연맹 가입을 에이스 가입 신청 넣으면 될 것 같고, 사람들 많이 들어오네. 음. 이것도 다 결제를 해줘야 하는데 일단은 어, 이거로 되지 않나? 이거로 안 되나? 일단 선선패 몇 명이니? 천오백? 천오백이면 삼백으로는 안 되겠네. 음, 그냥 검장마로 그냥 계속 개척해 줍시다. 괜히 뭐 하지 말고. 자, 잠시만요. 하, 검장마 노래 브금을 좀 바꿔줍시다. 음, 브금 이거 말고 다른 거 없나? 자, 브금을 이거 말고 좀 신나는 부금 없나? <clears throat> 야만인 초소 그대로 파괴시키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응. 어무이님이 잠시만. 응, 맞네. 받고 어, 갑시다. 계속. 창고 삼 레벨. 아, 이거 올리고 브금을 여기서 줄이자. 음. <clears throat> 창고 삼 레벨. 그 다음에 주거지 삼 레벨. 주거지 삼 레벨 올려주고요. 영웅 세 명에게 두 번째 스킬 학습? 음. <clears throat> 태양의, 태양의 빛에 그냥 예측 불가 줄게요. 예측 불가에 파비우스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근데 일단 뽑기를 좀 하는 게 나을 수도. 음, 산업지구 건설. 음, 이거 올려주고. 좀 결제할 거 결제하면서 뽑기를 좀 해볼까요? 음. 일단 스킬 포인트를 어, 조금 얻어주는 게 좋으니까. 잠시만요.
잠시만. 어... <clears throat> 음, 음, 스킵 기능이 생겼군. 잠시만. 이거 하, 잠시만. <clears throat> 일단은 결제를 하자. 이거 오늘 원스토어 예, payback 이벤트 합니다. payback 이벤트 하고, 어, 이거 말고 이제 이거는 할 거면 일단 이왕 큰 거 먼저 할까? 음, 스노우 판타지 뭐지 이건? 음, 오케이. 확인. 결제할 게 이거 월간 혜택 시즌 특가 이거도 있네요. 음, 커다란 게 이거 하는 게 맞나? 음, 일단은 뭐 이거부터 지릅시다. 음, 구도가 사 대 이인가요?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혜택이 쌓이죠. 음, 오늘 그 보시다시피 삼십 퍼센트 payback이라 일단 예, 결제 좀 하겠습니다. 음, 어, 좋아요. 그리고 자잘한 거 좀 사줍시다. 그냥 바로 되나? 음. <clears throat> 딱 오늘 일정이 딱 맞아가지고, 음, 일단 이거 바꿔요. 이거도 잠시 <clears throat> 결제 좀 합시다. 음, 이거도 결제하고요. 그리고 성장기금도, 성장기금 필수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뽑기 한번 쫙 해가지고 스킬 포인트 한번 돌려줍시다. 일단 성장기금, 그리고 아, 이것도 사줍시다. 해자 패키지. 음, <laughs> 잠시만. 그리고 칠천오백 원도. 음. 잠시만요. 곤란스하구만. 음.
잠시만. 이거도 질르고요. <clears throat> 만 오천 원 계속 질러줍시다. 아이고? 어, 아, 씨. 이쪽에 입금을 안 했구나. 음. 봅시다. 돈을 옮겨줍시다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된다. 다시 질러줍시다. 이게 끝인가, 패키지가? 음, 패키지가 끝이고, 그리고 일일 특가는 좀 나중에 사줘, 사줘야 하고. 음, 이벤트, 아, 여기 있네. 잠시만, 이게, 어, 되네. 아이고, 씨. 아이고. 잠시만요.